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텐을 준비해 봤어요. 시작해 볼까요? 시작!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쿠파주니어를 물리치는 게임이에요. 지금 위쪽에 쿠파주니어가 있고 겜겜이 선택한 요시가 아래쪽에 있는데 블록을 두드려서 쿠파주니어를 공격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는데 쿠파주니어가 굉장히 빨리 와됐다. 한 번 더 이렇게 지금 넘어져 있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아 다시 다시 이렇게 이쪽으로, 이번에 이번엔 다시 이렇게 한 번에 친구들 여기 네 개를 같이 공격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우와, 말하는 사이에 세 번째 공격까지 모두 성공을 했어요. 이번 미니게임은 요시가 승리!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풍선 불기 대결이에요. 친구들이 펌프를 이용해서 풍선을 불 건데 터지지 않게 잘 이렇게 불어야 되거든요. 멜론 모양의 풍선이고 펌프로 잘 조절해서 터지지 않게 욕심을 내지 않고 한 번만 더, 어, 조금 더, 어, 마리오는 결국 터졌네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이렇게 터지지 않게 시간이, 우와, 다행히 지나갔고 풍선은 터지지 않았어요, 친구들. 크기를 재는데 요시의 풍선이 가장 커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요시가 일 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언덕에서 내려오는 굼바랑 밤바, 감바 어떤 친구가 가장 많이 내려오는지 세는 게임이거든요. 친구들도 한번 같이 세어보세요. 지금 먼저 감바가 달려오고 있고 굼바, 밤바 비슷한 친구들끼리 많이 내려오는데, 으악, 굼바랑 감바가 좀 많아 보이기도 하고 감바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친구들은 어떤 친구가 가장 많아 보였나요? 마지막에 밤바까지 다 지나갔고 이렇게 겜겜이 선택한 요시는 감바를 선택을 했어요. 과연 답이 맞을까요? 피치랑 똑같이 감바를 선택을 했는데 하나씩 세어보는데 우와, 다행히 감바가 가장 많았어요. 먼저 선택한 요시가 오 점을 획득을 했고 이번엔 옆쪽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감바, 굼바 굉장히 많은데 이번엔 굼바가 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 밤바들은 지금 움직이지 않고 어, 감바 뭐 하는 거야? 지금 가지 않고 가만히 서 있었는데 헷갈리게 했다가 다시 이번엔 선택! 굼바를 선택을 했어요. 이번엔 친구들. 이번에도 피치랑 똑같이 굼바를 선택을 했는데 결과는 아슬아슬, 우와, 이번에도 굼바가 많았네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요시가 일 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동굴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앞쪽에 있는 블록을 잘 두드려서 이렇게 문을 열고 이렇게 잠깐 잠깐 이렇게 등껍질을 다시 한번, 이번엔 버섯을, 아, 아깝다. 앞쪽에 있는 거랑 똑같이 잘 열어야 되거든요. 만약 쿠파를 선택을 하면 선택했던 게 모두 없어지는데 버섯을 이렇게, 우와, 성공! 요시가 가장 먼저 문을 열고 탈출하는데 성공을 했어요. 다른 친구들도 와루이지랑 피치도 성공을 했고 마리오만 탈출하지 못했네요. 이번 미니게임은 요시가 일 등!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유령의 집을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앞쪽에 지금 무시무시한 유령들이 있는데 잘 피해서 으악 조심히 이렇게 겜겜은 요시를 선택을 했거든요. 잡히지 않도록 이렇게 잘 가고 있다가 다시 한번 무시무시한 유령들을 잘 피해서 이렇게 요리조리 잘 가고, 으악! 피치 잡혔다. 마리오까지 잡히다니. 이렇게 이번엔 다시 옆쪽으로 이동. 요시가 지금 다행히 앞쪽으로 잘 가고 있고 피치가 또 잡혔어요. 친구들. 어떻게 어떻게 다시 피치가 탈출하는 성공을 했고, 이번엔 이렇게 용감하게 요시가 먼저 나가고 있는데 잘 보고 있다. 으악 잡혔다. 으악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흔들면 다시 유령에게서 벗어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와루이지까지 잡히다니. 피치는 결국 모두 세 번을 잡혀서 탈락하고 말았나 봐요. 지금 요시가 아직 잘 가고 있고 마리오랑 용감하게, 으악! 유령이 갑자기 어디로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됐다 됐다. 우와 성공! 피치만 빼고 나머지 친구들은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어요. 친구들. 이번 미니게임은 마리오가 일 등! 친구들, 오늘은 신나는 마리오 파티 텐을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